안녕하세요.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은 스마트폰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놓치기 쉬운 배터리를 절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것은 잘 활용하지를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스마트폰을 켰습니다. 그런데 분명히 스마트폰을 닫았는데 조금 전에 스마트폰을 끄기 전에 제가 보았던 이 카톡 채팅방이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. 아래쪽에 있는 이 세 줄짜리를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현재 내 스마트폰에 떠 있는 다른 앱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움직여 보겠습니다. 그러면 조금 전에 보았던 채팅방이 이렇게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카메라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봤던 이 모습도 그대로 떠 있습니다. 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. 전화 앱도 떠 있습니다. 전화 앱도 이렇게 떠 있습니다. 그 옆으로 가보겠습니다. 캡컷을 사용했던 부분도 이렇게 떠 있습니다. 또 그 옆을 가보겠습니다. 갤러리도 제가 오래전에 보았던 갤러리도 이렇게 떠 있습니다. 또 그 옆을 가면 어떻습니까? 또 유튜브 스튜디오가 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, 다양한 것들이 지워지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는 것입니다. 이것을 이렇게 터치하면 이 화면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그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세 줄짜리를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. 터치했습니다. 그러면 보던 것들이 다 있습니다. 이처럼 내가 스마트폰을 닫았다고 해도 내가 보았던 그 앱들이 그대로 떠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됨으로써 이런 앱들이 떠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
전원 버튼을 눌러서 닫기를 바로 하지 마시고.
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부분을 터치를 하면 이런 현재 떠 있는 스마트폰에 살아서 작동하고 있는 앱들이 나타납니다. 그러면 이것을 폰에 떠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, 완전히 끄기 위해서는 화면을 위로 이렇게 쭉 밀어 올리면 이 부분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씩 하면 아주 불편합니다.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이 모두 닫기라고 있습니다. 모두 닫기를 터치하면 전체가 사라집니다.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터치를 했습니다. 다 사라졌습니다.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. 터치를 했습니다. 그러면 어떻습니까? 최근에 사용한 앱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화면이 없는 것입니다. 다 지워진 것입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스마트폰의 배터리의 사용량을 절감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가끔 스마트폰을 열고 앞에서 말씀드린 이 부분을 터치해서 나타나는 내 스마트폰에 그대로 떠 있는 앱들을 지워주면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잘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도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우리 일상생활에 유용한 유익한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